지금 엄청 편한 차림인데 피부과에 가려고 하고 있어요. 화장을 하나도 안 한 상태여가지고 모자를 썼어요. 네. 지금 이렇게 봐도 좀 심해 보이기는 하는데 갤럭시 카메라가 조금 좀 흐릿하게 나오는 면이 있어서 전면 카메라가 그래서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여기 왼쪽, 왼쪽.
어떡해. 아, 심란하다. 볼 때마다 놀라고 있는데 누가 자의식 과잉방이라고. 좀 궁금한 것들 있으실 것 같아서 일단 비용적인 부분은 물론 피부과마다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저렴하지 않은 가격이었고 아무래도 다른 잡티 제거뿐만이 아니라 다른 시술이랑 병행을 하는 것이 좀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도 토닝 시술이랑 같이 해서 가격은 꽤 나온 편이고요. 시술 시간은 레이저 시술 시간은 20분 정도지만 그 전에 마취크림 바르고 이제 레이저 시술 이후에 진정팩 하는 시간까지 합치면 마취크림 바르고 기다리는 시간이 한 40분, 진정팩 하는 시간이 한 20, 30분 해서 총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는 걸린 것 같고, 얼마나 아팠냐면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저는 고슴도치가 제 얼굴 위에서 춤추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진짜 그 정도로 손발이 막 전기 오르는 것 같았고 몸을 막 들썩들썩 몇 번을 막 그랬어요. 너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그렇게 아팠을 것 같지 않나요? 응? 그리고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2, 3일 정도는 <clears throat> 세수가 아니고 화장은 하지 않아야 된다고 했고, 사우나, 찜질방, 수영 이거는 좀 안 하는 게 좋다고 하셨고요. 그리고 이제 딱지는 자연스럽게 졌다가 떨어지는데 자연스럽게 냅두고 억지로 떼려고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2, 3일 정도는 이 상태로 회사를 가야 되는.
왜요?
봐주실래요?
왜? <laughs> 어디서 뺐어요? 어디서 뺐어요?
너 왜 그래?